여러분 안녕하세요. microbooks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환상의 레고랜드 십삼 강 신나는 클라이밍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체육관에서 클라이밍 해보셨어요? 네, 그 클라이밍을 저희가 오늘 블럭을 연결해서 만들어 볼게요. 어, 클라이밍을 만들 때 필요한 경사판 블럭을 회전하는 방법도 여기서 설명드리고요. 또 클라이밍 홀드를 또 연결하는 방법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빌딩 팔레트로 가셔서요. 어, 여기 빌딩 보이시죠? 여기 눌러주세요. 그리고 여기서 서포트 안에 가시면은요. 여기 이 블럭이 보이실 거예요. 일 곱하기 육 보이세요? 네, 요 블럭을 연결해 주세요. 요 정도 위치예요. 자, 그 다음에 컬러 팔레트에 가서요. 색상도 바꿔줄게요. 저는 이 색상으로 바꿀게요. 자, 이렇게 색상 변경 되셨으면 또 이제 연결할 블럭을 찾으러 가보겠습니다. 자, 이제 경사판을 여기에다 크게 연결할 거예요. 그래서 연결할 때 필요한 블럭을 찾아볼게요. 자, 어디로 가시냐면요. 스크롤바 조금 더 올리시면요. Plate Modified라고 있어요. 네, 여기 가셔서요. 스크롤바 조금 내리시면은요. 어, 요 블럭 보이세요? 요 블럭 보시면은요. Horizontal Clip이라고 여기 돼 있어요. 그 블럭을 찾아주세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요렇게 연결해 주세요. 되셨나요? 연결? 네, 그러면은 이제 이, 이 블럭에다가 또 연결할 연결을 색상을 바꾸고 <laughs> 찾아볼게요. 자, 색상은 저는 주황색 계열로 줄게요. 됐습니다. 그리고 요게 이제 연결할 블럭을 또 찾아볼게요. 스크롤바 조금만 더 내려보시면은요. 여기에 요 블럭 보이실 거예요. 여기 보면은 bar handle on side라고 써 있을 거예요. 이 블럭을 찾아주세요. 자, 여기다 연결하려고 하는데 연결 안 되시죠? 네, 이럴 때는 키보드의 방향키, 오른쪽 방향키 두 번 눌러주세요. 자, 이렇게 연결했습니다. 얘도 색상 바꿔줄게요. 얘는 음, 요 색상으로 변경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 이제 경사판을 여기에 이어서 이제 크게 연결해야 되는데요. 지금 각도가 안, 안 나왔어요. 그래서 얘를 약간 경사지게 각도를 조정해 보겠습니다. 자, 얘 클릭하고요. 힌지 도구 사용해 볼게요. 자, 여기 보시면은 파란색 화살표 나왔죠? 얘를 이렇게 아래로 내리셔도 되고요. 화살표를. 그 다음에 화살표 누르시고요. 여기 보면은 입력 상자 나오시죠? 여기에다가요. 키보드를 이용해서 삼백, 경사는 삼백으로 맞출게요. 삼백을 이렇게 입력해 주세요. 그러면 입력한 값만큼 이렇게 회전이 되실 거예요. 이렇게 되셨어요? 네, 다 되셨죠? 자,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이제 경사판을 연결해 볼게요. 자, 지금 힌지 도구가 선택되어 있어서요. 다시 여기 선택 도구로 바꿔주세요. 그 다음에 이제 경사판 블럭은요. 플레이트에 가서 찾아볼게요. 스크롤바 조금 올리시면 있어요. 자, 경사판 크기는요. 사 곱하기 팔이에요. 여기 사 곱하기 팔 보이시죠? 사 곱하기 팔 누르세요. 어, 그런데 당연히 방향이 연결이 안 되네요. 자, 키보드의 방향키, 오른쪽 방향키 눌러서 회전시켜 주시고요. 얘 세울게요. 이제 얘를 세우겠습니다. 자, 세울 때는요. 아래 방향키 한 번 더 눌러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세워졌어요. 보이세요? 세워진 거? 네, 보이시죠? 자, 이 상태에서 얘 연결해 주세요. 딱, 깍. 이렇게 되면 이렇게 가운데로 맞춰서 연결이 끝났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해서 경사판은 이제 다 만들었어요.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홀드를 연결할 거예요. 자, 홀드는요. 슬로프로 가서 찾아볼게요. 아, 경사판 색깔도 잠깐 칠해주고 갈게요. 경사판은 저는 아까 했던 최근 컬러에서 색칠해 줄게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슬로프로 가세요. 가셔서 첫 번째 보이시죠? 이 블럭을 여기에다 연결할 거예요. 그런데 당연히 안 되죠? 키보드의 방향키 아래쪽 한번 눌러주시고요. 위치는 맨 위에다가 하나 눌러주시고요. 그 다음에 또 여기 밑에서 하나, 둘, 셋, 네 번째에다가 하나 또 연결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끝에다가 돌기에다가 또 연결해 주세요. 자, 이렇게 되면은 세 개 연결이 끝나서 이제 색상 변경해 주시면 돼요. 색칠해 주시면 돼요. 저는 여기는 빨강색으로 칠해 볼게요. 그리고 여기는 요 색으로 칠할게요. 그리고 여기는 아까 사용했던 색으로 칠할게요. 자, 요렇게 다 연, 색상을 다 칠해줬고요. 좀 다른 모양의 홀드도 한번 연결해 볼게요. 요번에는 좀 긴 모양으로 해볼게요. 요걸로 해볼게요. 아래 방향키 눌러서 방향 회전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위에서 세 번째 돌기에 연결해 주시고요. 자, 색상도 변경해 주세요. 아이고, 선택이 안 됐나 보네요. 이렇게 해서 됐습니다. 그 다음에 또 다른 모양도 한번 연결해 볼게요. 얘를 조금 스크롤바 조금 내리셔서요. 요 모양 있죠? 요 모양도 한번 연결해 볼게요. 얘도 아래 방향키 눌러 주시고요. 얘는 끝에서 두 번째 돌기에다가 연결할게요. 얘도 색상 변경해 주세요. 보라 계열로 할게요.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더 할 건데요. 이번에는 좀 큰 걸로 해볼게요. 큰 홀드를 한번 해볼게요. 네, 요거. 요 사이즈로 한번 해볼게요. 얘도 아래 방향키 한번 눌러주시고요. 요 정도 위치에다가 해주세요. 그리고 연결해 주셨으면 색상도 한번 또 칠해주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홀드 연결이 다 끝났습니다. 그런데 여기 위에가 너무 조금 안 예뻐 보여서요. 여기를 좀 꾸며 볼게요. 그래서 어디로 가시냐면은요. 어, 여기 보시면은 조금 내리시면은 Slope Curved라고 보이시죠? 여기 눌러주세요. 그리고 스크롤바 내리셔서 좀 밑에 있어요. 별 모양이 있거든요. 빨간색 별 모양이 그려져 있는 블럭을 찾아주시면 돼요. 조금 많이 내리셔야 돼요. 이렇게 내리시면 여기 보이시죠? 네, 요 블럭 찾아서 연결해 줄게요. 방향이 안 맞아서 오른쪽 방향키 한번 또 누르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위에다가 연결할게요. 자, 그 다음에 색상도 한번 칠해 볼게요. 색상도 같은 색으로 칠할게요. 이렇게 요거. 그래서 네온 그린으로 같은 색으로 칠했습니다. 자, 이렇게 돼서 신나는 클라이밍에 클라이밍을 다 완성했습니다. 어떠세요, 여러분? 체육관에서 해보셨던 거랑 비슷하게 만들어진 것 같나요? 아닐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레고로 표현할 수 있는 건 다 표현해 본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십삼 강 신나는 클라이밍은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 수고 많으셨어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